안녕하세요, 보배드림입니다. 소개해드릴 차량은 도요타 팔십육 엠티입니다. 차량 보시겠습니다. 이천십칠 년 이월식으로 이만 구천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정식 출고이며 일 인 신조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. 리어 스포일러와 듀얼 머플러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. 십칠 인치 휠 타이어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. 엔진룸 보시겠습니다. 실내입니다. 스티어링 리모컨과 크루즈 컨트롤입니다. 계기판 보시겠습니다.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이만 구천팔백사십팔 킬로미터입니다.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. 엔진 스타트 버튼이 적용되어 있습니다. 육 단의 수동 미션입니다. 뒷좌석입니다. 트렁크 보시겠습니다. 지금까지 보배드림에서 도요타 팔십육 차량을 소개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